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정보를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 김미진입니다. 각 지역마다 지자체에서 추진하는 크고 작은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 현안에 대해 그 누구보다도 관심이 높은 분들이 있죠. 바로 우리 지역 시의원들입니다. 지역민의 윤택한 생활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데요. 특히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을 위해서 직접 발로 뛰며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현장을 오늘 저도 함께 가볼게요.
현장을 둘러봐야 답이 있다는 말을 몸소 실천하기 위해 시의원들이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역에서 진행되는 현안 곳곳을 찾아가 직접 둘러보는 현장 활동인데요.
보다 더 나은 이 평택시를 위해서 이 삼 일 동안 현장 활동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
네.
근데 현장 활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희 시의원들이 직접 이 현장 활동을 평소에는 잘 다니지는 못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 년에 서너 번씩 이렇게 현장 활동을 다니는데요. 직접적으로 다녀서 시민들이 불편한 곳은 없는지, 그리고 앞으로 더 예산 투입될 지역은 없는지 저희들이 다니면서 불편한 점 찾고, 또 행정감사에 이용하게 우리 집행부하고 대화를 통해서 풀어서 내년 예산 안에, 안에 어, 잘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어, 풀어보고자 하는 그런 의도에서 현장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여기 덕동산에 와 있지만은 우리 비전동의 심장부이고 이 숲이 잘 조성돼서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고 또 여러 체육 활동을 하는데 큰 문제 없이 늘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친환경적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장 활동은 해마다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는데요. 의원회별로 북부와 서부, 남부 세 개 지역으로 나뉘어 삼 일 동안 펼칩니다.
네, 의원님, 아무래도 이 현장을 사진이나 뭐 서류로만 보다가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면 많은 부분이 다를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현장에 나와 보시니까 어떠신가요?
네, 현장에 나와 보면은 정말 어, 서류상을 보지 못했던 그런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더 추진해야 될 사업들이 보입니다. 그리고 또 개선할 사항도 있고요. 또 시민들한테 어떻게 전북 시민에게 더 좋은 사업이 될 수 있을까, 그런 공간도 이제 생각하게 되고, 현장을 봐야만 문제점이 보입니다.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봐요.
삼 일 동안 지역 현안 곳곳을 둘러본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. 하나라도 더 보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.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하기에 더욱 꼼꼼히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요.
저 같은 경우에 이제 특히 이제 농업 쪽에 좀 특히 좀 관심을 갖고서 이제 보고 있고요. 어쨌든 이제 하나하나 저희가 이제 시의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이게 좀 제대로 쓰여지는지, 그리고 좀 올바로 대응하고 있는지, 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시민 불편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둘러보고 있고요. 어쨌든 이 사업들이 좀 가장 좀 핵심적이면서도 좀 이렇게 철저하게 진행될 수 있는지 되는 거에 대해서 좀 같이들 이렇게 의논 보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.
지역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곳을 둘러보며 사업의 전반적인 진행 상황을 직접 파악하는데요. 현장에서 대안을 찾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작은 것 하나도 그냥 지나치는 부분 없이 꼼꼼히 살핍니다.
네, 위원장님 여러 의정 활동이 있는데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이 현장 활동 왜 중요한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. 어, 예, 그렇습니다. 저희 평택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가 이번에 이백구 회 임시회를 맞이해서 현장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. 어, 이 저희가 항상 많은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상임위 회의도 하고 본회의도 하고 그리고 의원님들이 각자 간담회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회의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들 그리고 그 안건들이 결국에는 현장에 답이 있더라. 현장에 나가보지 않으면 그 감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도 더욱더 현장에 더욱더 나가고요. 그래서 현장의 답을 찾는 그런 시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현장 활동은 단순히 둘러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데요. 문제점을 지적하고 보완할 수 있도록 해결해 나갑니다. 현장에서 문제점과 해법을 찾아갑니다.
네, 아무래도 이제 시민들의 세금이 사용되는 현장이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꼼꼼하게 보셨을 것 같아요. 현장을 좀 둘러보시니까 어떠신가요?
아, 저는 제가 또 평생교육 학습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제가 실습도 나왔었고 또 여기 또 관심도 많아서 와보니까 앞으로 우리 평택시가 평생학습 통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이렇게 학생들한테 어, 많이 이렇게 가르쳐서 또 그분들의 삶의 질도 좀 높아지고 또 배우는 재미도 있고 또 그거를 또 배워서 또 다른 데 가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학습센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시의원들은 쉴 틈 없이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. 한 곳이라도 더 둘러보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는데요.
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가칭 이제 노을 유원지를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어, 여기 시설물을 해놓게 되면 이 안성천물이 혹시라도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범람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서 어, 이 시설물을 이제 설치하기 전에 충분한 검토를 해서 성토 작업이라도 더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, 집행부에 어, 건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, 시민이 정말 안전하고 시민이 우선이고 주민이 먼저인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평택시의회 의원 열여섯 명 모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례 제정과 개정 등에 반영하며 보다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에 앞장설 텐데요. 집행부와 소통하며 지역의 발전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쳐갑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 우리 자치행정위원회 현장 활동 마지막으로 시민 그 노을 그 시민유원지에 현장 활동을 왔습니다. 앞으로도 남부권 시민유원지가 잘 활성화돼서 시민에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삼 일간의 현장 활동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현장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잘 반영해서 아주 멋진 의정 활동을 이어가길 바랄게요.
평택시의회 의원들은 현장 활동을 통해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을 펼치는데요. 지역의 현안을 둘러보고 꼼꼼히 살피며 시민과 소통하는 평택시의회가 되길 기대합니다.